내 이름은 생일 팔월 십일일 베이컨. 오늘은 어린이날이다. 그래서 학교를 안 간다. 히, 집 가서 엄마한테 여행 가자 해야지. 어머니 다녀왔습니다. 어머니 오늘 어린이날인데 여행 가시면 안 되나요?
베이컨아, 진짜 오늘 지금 출발할 준비가 된 거니?
네, 어머니 내일 주말이니 이박 삼일 여행 가고 싶어요.
그래, 지금 출발하자.
무야호 여행 가자.
잠시 후.
어머니 갑자기 비가 존나 오는데요? 어떡해요?
베이컨아, 지금 우리는 몸이 물에 잠겼단다.
어머니 제 똥꼬에서 물폭포가 나와요.
그래도 걱정 마라. 기상청에서 보트를 챙기라고 했거든.
역시 어머니는 위대한 거야. 어머니 이제 저희 해적이 됩시다. 동료를 모읍시다. 어머니 저희는 주인공이니 안 죽겠죠?
그건 각악싴 마음이니 쿠키 영상이나 보자.
안녕하세요. 각악시킵니다.
어제 만든 영상인데 비 올 줄 알았지만 비가 조금 왔네요. 감사합니다.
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, tìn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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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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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ăng tăng tăng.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, tìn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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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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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ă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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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ình.